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망각이 복일까요? 기억이 복일까요? 우리 부모님들은 아이들이 기억을 잘하는 천재가 되었으면 좋겠죠. 뭐라도 한번 탁 보면 다 잊어먹지 않는 천재, 그죠? 근데 그게 그 아이에게는 복일까요? 저주일까요? 저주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아이가, 사람은 자꾸 잊어버려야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다 기억하면요, 그걸 뭐라고 그래요? 트라우마라 그러죠. 잊을 거를 잊지 못하고 자꾸 기억에 떠올려서 아이를 괴롭히는 거를 트라우마라 그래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엄마와 싸웠는데 그게 그냥 잊혀져야 돼요, 보통은. 근데 그게 안 잊혀지고 끊임없이 기억에 남는 거를 뭐라고 그래요? 트라우마라고 그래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실 필요 있어요. 여러분, 망각이 복이에요? 기억이 복이에요? 네, 망각도 필요하고 그래서 기억도 필요해요. 근데 모든 걸 다 기억한다고 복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괴로웠던 거, 힘들었던 거, 특히 내가 서운했던 거, 내가 서러웠던 거, 이런 것들은 물론 기억해서 나를 발전시킬 수 있죠. 물론 기억해서 우리가 다 나쁜 것들도 잘 발전시키면 좋은데, 나를 고통스럽게 하고 했던 것들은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잊어먹는 게 좋아요. 그것이 계속 나를 공격하게 두면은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망각은 신의 선물이라는 말도 있죠. 여러분, 잊어먹는 게 신의 선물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잘못했던 사람들, 우리에게 서운했던 것들은 잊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잊는 게 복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그 고통이 먼저 누구를 공격해요? 나를 공격하는 거예요. 나를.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다 잊고 살면 안 되죠. 인간의 문제가 뭐냐면 내가 잊어도 되는 거 아니면 꼭 기억해야 되는 거를 구분해야 되는데, 요거를 잘 우리가 잘 밸런스를 못 맞춰가지고 내가 잊어버려야 될 거를 사람들은 다 기억해요. 한번 갚아주리라. 그러니까 내가 잊어야 돼도 잊어야지 자기에게 유익할 거는 꼭 기억하고, 내가 기억해야 될 거는 자꾸 잊어버려요. 내가 지난주에 외웠던 성경 말씀 기억하세요? 내가 외워야 될 거는 자꾸 잊어버리고, 뭔만요? 왼수, 내 감정, 막 이런 것들, 자기를 공격하는 것들만 자꾸 우리가 기억해낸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어려움은 내가 잊어버려야 될 것과 기억해야 될 거를 잘 구분해서 기억해야 될 거에 집중할 때 우리의 삶이 훨씬 좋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다 잊고 살면 안 돼요. 기억해야 될 거를 잃어버리는 고통도 너무 크죠. 예를 들어서 누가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머리를 크게 다쳤어요. 그래서 기억 상실이 왔거나 아니면 알츠하이머가 왔어요. 영화도 그거 있잖아요. 네 머릿속에 지우개 뭐 영화 있잖아요. 그러니까 알츠하이머가 와가지고 기억을 잃어버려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요? 내가 기억해야 될 사람을 기억하지 못하죠. 내가 가장 사랑하는 이를 기억해내지 못하고 얼굴을 보는데도 그 사랑하는 이가 나를 봤는데 정말 아무런 감정 없이 보는 거죠. 그러니까 낯선 사람을 보는 것처럼, 그것처럼 고통스러운 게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잊어버릴 거, 기억해야 될 거 정말 잘 구분해서 기억해야 될 거는 기억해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을 기억해 준 분이 있습니다. 한국을 기억해 주고 한국을 위해서 노력해 준 분이 있습니다. 혹시 이거 읽어보셨어요? 여러분, 노벨문학상을 받은 작품 중에 대지라고 있습니다. 아세요? 유명하죠? 누가 쓰셨어요? 펄벅. 그죠? 펄벅. 펄벅 여사가 쓰신 대지. 문학 작품 중에서 제가 읽은 몇 안 되는 <laughs> 작품 중에 하나인데 학교 필독서여서 읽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읽었는데 너무 재밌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왜냐하면 펄벅 여사가 어렸을 때 중국에서 사셨어요. 중국에서 자라셔서 중국 문화를 너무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신해혁명 가운데 왕룽이라는 사람이 등장하고 그 아내를 취하고 아내 전족 여자 중국 못 도망가게 발을 묶잖아요. 그러니까 중국 여자들 발이 작잖아요. 뭐 그런 문화도 그 책을 통해서 제가 알게 되고 뭐 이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작품으로 사실은 세 작품입니다. 대지, 아들들, 그 다음에 뭐 분열한 집 뭐 이렇게 있는데 너무 재밌어서 제가 아들들까지는 읽은 기억이 납니다. 그 뒤로는 3부는 제가 읽진 않았고요. 세 번째 책은 읽진 않았고. 근데 그 펄벅 여사가 여러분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1962년에 케네디 대통령 당시였어요. 그 백악관에 당시 노벨문학상을 받은 사람들을 초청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케네디 대통령이 묻죠. 여사님 요즘에 어떻게 지내십니까? 그랬더니 요즘에 내가 한국을 소재로 한 소설을 쓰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케네디 대통령이 갑자기 뭐가 딱 생각이 났나 봐요. 아, 한국 요즘에 너무 골칫거리네.
주한미군을 빨리 철수시켜야 되는데 비용도 너무 많이 나가고 주한미군을 빨리 철수시켜야 되겠다고. 그리고 아무래도 한국은 옛날처럼 일본한테 이렇게 좀 컨트롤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다. 딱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 자리에서. 그러니까 펄벅 여사 갑자기 옆에 딱 보고 있다가 깜짝 놀랐다는 게, 나중에 회고를 해보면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지금 국제정세를 모를 수가 있을까? 그리고 그 얘기했대요. 아니, 한국이 일본한테 도대체 어떤 감정을 가지고 계신지도 모르냐고, 한국이 일본을 얼마나 싫어하는지도 모르냐고. 방금 그 말씀은 마치 미국이 다시 영국의 그 식민 통치로 돌아가자는 말과 똑같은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펄벅 여사가요, 중국에 오래 있었는데 중국보다 한국을 더 사랑했습니다. 여러분, 펄벅 여사가 나중에 유서에 이런 말을 쓰는데요. 자기가 가장 사랑한 나라는 미국이고 그 다음 사랑한 나라가 한국입니다. 한국을 그렇게 기억해 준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펄벅이 난징대에서 교수를 하거든요. 그때 누구를 가르쳤는지 아세요? 여운형 선생의 자녀를 가르칩니다. 여운형 대단하죠. 여운형 선생이 누구신 모르시면 제가 다음에 한번 설명을 드리고, 대한민국 최초의 YMCA 야구단 주장, 크리스찬이었으면서도 약간 사회주의가였고, 그 김구 선생과 함께 우리 대한민국 그 분열 못하게 막 다니면서 했던 그분이시죠. 대단한 분이에요, 이 펄벅 여사가. 나중에 1940년대에는 그 유한양행 유일한 박사님과 이승만 박사를 불러서 미국에서 강연도 하게 하고, 한국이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막 말하기도 하고 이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카이로 선언 아시죠? 카이로 선언이 뭐냐면 이집트 카이로에서 미국, 영국, 그다음에 중국, 그러니까 루즈벨트, 처칠, 그다음에 장제스가 모여서 최초로 1차 세계대전 이후에 그 제국의 그 정복당했던 나라들을 독립시켜주자라고 선언한 선언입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그때에 누구도 거론돼요? 한국도, 대한민국도 거론이 되거든요. 근데 이때 누가 거론해요? 안타깝게도 한일합방이 일어난 게 1910년이란 말이에요. 근데 1차 세계대전 1914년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뭐라고 했냐면, 안타깝게 루즈벨트 대통령은 한국은 일본의 노예 국가니 그냥 일본의 지배를 받게 하는 게 맞다라고 루즈벨트 대통령이 말을 해버립니다. 쟤네는 일본의 노예 국가라고 해버립니다. 근데 누가 얘기하냐면 장제스가 그렇지 않다. 한국이 얼마나 열렬하게 독립하고 있는지 아냐. 그 장제스가 떠나기 전날 누굴 만나냐면 바로 김원봉과 약산 김원봉과 김구 선생이 가서 8년 동안 장제스랑 같이 독립운동했거든요.
우리가 독립해야 됩니다. 내가 알지. 그래서 장제스가 그 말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한국이 나중에 포츠담 선언을 통해서 독립을 하게 되는 거죠. 어쨌든요. 근데 이 카이로 선언이 있었는데 이 펄벅 여사가 뭐라고 했냐면, 카이로 선언을 믿지 마라, 한국인들이요. 스스로 독립을 해라고 의병을 계속 독려를 했습니다. 여러분, 펄벅은 대지는 다 아시지만 펄벅 여사가 그 한 거 모르시죠? 대단하신 분이에요. 대단하신 분. 그리고 한국을 대상으로 소설을 썼어요. 여러분, 펄벅 여사가 한국에 왔는데 몇 가지를 보고 깜짝 놀랐답니다. 시골을 갔는데 어떤 농부가 소 달구지에 볏단을 지고 가더래요. 근데 자기도 지게에 볏단을 메고 걸어가더래요. 근데 소 달구지에 볏단이 몇 개 없어요. 그러니까 미국인 생각으로, 아니 지게를 거기다 올리고 달구지를 타고 가면 되지 왜 같이 걸어가냐고 묻습니다. 그때는 이 시골 농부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오늘 하루 이 소가 나를 위해서 너무나 수고해서 내가 이 소가 져야 될 거를 덜어주고 있다고. 우리는 너무나 당연한 모습일 수도 있잖아요. 지게집 지고 소를 끌고 가는 모습. 그걸 보고 깜짝 놀라요. 가장 지구상에서 아름다운 광경이에요. 그리고 또 기자들하고 같이 가는데 어느 그 담벼락 돌담 위에 있는데 감나무가 있는 거예요. 근데 감나무가 한 10개 정도가 감이 매달려 있는 거예요. 그럼 묻습니다. 아니 왜 저거는 안 따고 저렇게 있냐 했더니 기자가 옆에서 그럽니다. 아, 저거는 새들이 먹으라고 둔 까치밥입니다. 그러니까 펄벅 여사가 거기서 또 한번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한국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한국은 고상한 국민이 살고 있는 보석 같은 나라다. 그리고 한국에 와가지고요, 한국 이름을 만듭니다. 여러분 미국 이름 가지고 계신 분 많잖아요. 펄벅 여사가 한국 가가지고 한국 이름을 만들었어요. 뭔지 아세요? 박진주. 펄벅 여사의 한국 이름이 박진주예요. 박진주. 여러분, 한국이 가장 고통스러웠을 때 한국을 기억해 준 사람이 있었단 말이죠. 우리도 이제 이 펄벅의 이름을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잊어야 할 것과 기억해야 될 것, 이것만 잘 찾아도 우리의 삶이 행복해질 수 있고 우리의 삶의 밸런스가 지켜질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거꾸로 어떻게 해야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잊어야 될 거는 꼭 기억해내고 내가 갚으리라. 근데 기억해야 될 거는 쉽게 잊어버리죠.
두 친구가 사막을 여행하는데 사막에서 둘이 다툼이 벌어집니다. 다투다가 한 친구가 화가 나서 다른 친구의 뺨을 때려버렸어요. 근데 정말 친한 친구인데 어렸을 때부터 그냥 맞은 친구가 모래 위에다가 글을 씁니다. 내가 가장 사랑하는 친구가 나의 뺨을 때렸다. 그리고 둘이 이제 감정에 상해서 말없이 가는데 오아시스를 발견해요. 거기서 이제 물을 딱 마시려고 하는데 갑자기 옆에 그 늪이 있어서 거기에 또 친구가, 맞은 친구가 또 빠진 겁니다. 그러니까 때린 친구가 가서 또 구해주는 거죠. 그랬더니 이 친구가 이번에는 돌에다가 새긴 거예요. 나의 사랑, 가장 사랑하는 친구가 나를 살려줬다. 그랬더니 그 친구가 묻습니다. 아니, 아까는 모래 위에다 이렇게 쓰더니 이번에는 왜 돌 위에다가 쓰니? 그랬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괴롭혔을 때에는 모래에다가 그 사실을 적어야 해. 그래야 용서의 바람이 불어와서 지워버릴 수 있으니까. 그리고 누군가가 우리에게 좋은 일을 했을 때는 그 사실을 돌에다 적어야 해. 그래야 바람이 불어와도 지워지지 않을 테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래야 되잖아요. 한국말에 이런 말이 있죠. 언젠가 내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원수는 어디다 새기고? 원수는 물에다 새기고 은혜는 돌에다 새기라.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원수는 돌에다 새기고 내가 안 잊으리라. 은혜는 잊어버려요. 내가 받은 은혜는 다 잊어버려요. 누가 해준 거 다 잊어버려요. 네, 원래 한국말에 그런 게 있어요. 어디라고요? 원수는 어디다 새기고? 물에다 새기고 은혜는 돌에다 새기라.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잊고 무엇을 기억해야 되는지 꼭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시고 또 여러분 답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신자가 절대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죠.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살려주신 그 은혜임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에 내가 여러 가지 교회 안에서 갈등도 있고 문제도 있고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나 그 모든 것들을 다 극복해내고 이겨낼 수 있는 힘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고 살려주신 은혜. 그러니까 여전히 내가 십자가 아래서 주님 앞에 그 은혜를 여러분이 잡고 있다면 그 기억으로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예요.
그 기억으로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요구하는 게 있어요. 지난번에 살펴봤죠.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갑니다. 건너갈 때 백성들아 저 제사장들의 뒤를 따르라 그러거든요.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물가에 요단강에 딱 발을 디뎠는데 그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요단강이 쫙 갈라지는 일이 일어나죠. 그리고 제사장들이 이제 요단강 한가운데까지 딱 갑니다. 그리고 그 다 이제 갈라진 그 길로 백성들이 다 건너가는 거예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오랜 시간, 수십만 명이니까 오랜 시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계속 거기 서 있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각 지파별로 한 명씩을 불러라. 족장들을 부르는 거죠. 그리고 뭐 하느냐면 제사장들이 요단강가 한가운데 서 있던 거기서 돌 하나씩을 가져다가 니네 숙소에다가 세워놓으라는 거죠. 그리고 또 거꾸로 명을 합니다. 여호수아가 밖에 있는 그 돌들 중을 가지고 와서 제사장이 서 있던 그 자리에 또 돌을 세워놓습니다. 12개를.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하나님 도대체 왜 그렇게 하라고 하신 걸까요? 뭐 하라고요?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여러분, 많은 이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나를 좋은 곳으로 인도했던 사실을 어떻게 해요? 잊어버려요. 이스라엘 백성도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 하라는 거예요? 이거 볼 때마다 기억해내라. 너희들의 숙소에서도 기억해내고, 너희들이 물 마시려고 요단강가 올 때마다 뭐 하라? 기억해내라. 이 강물을 보고 이 강물 안에 그 돌이 들었어. 기억해내라. 뿐만 아니라 요단강은요, 큰 이렇게 넓은 강이 뿐만 아니라 이게 와디거든요. 그러니까 물이 많았다가 줄었다 하잖아요. 줄을 때는 물이 쫙 빠질 때는 뭐가 보여요? 돌이 보이죠. 이게 그 증거다. 제사장이 저기까지 갔어. 우리가 그래서 돌을 저기다가 저렇게 세워놨어. 12개를. 저게 증거야. 뭐 하라는 거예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 삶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 때 많은 이들이 잊어버려요. 옛날에 그랬다는 거예요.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도 그랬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점점점 잊어버리게 됐어요. 오래되니까. 하나님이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호수아에게 명한 건 뭐예요? 기억해라.
기억한 백성에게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잊혀지면 안 돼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던 것도 주님의 은혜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은혜가 아니고서는 그 누구도 제대로 서 있을 수조차 없는 죄인들입니다. 단 한 명도 예외가 없어요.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든 내가 살아가고 숨 쉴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거를 우리가 찬양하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오늘 칼럼에 그거 썼죠. 찬양 사역자 생키 썼잖아요. 읽어보신 분들 있는데, 무디와 함께 사역했던, 무디 목사님과 함께 사역했던 찬양 사역자 생키가 있습니다. 여러분, 생키가 우리가 작곡했던 곡 중에 우리가 잘 아는 게 있어요. 어려운 일 당할 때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십자가 군병 되어서 주 날개 밑 내가 평안히 쉬네. 이거 다 누가 했냐면 이 생키가 찬양을 했습니다. 작곡을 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어느 날 생키가 여객선을 타고 여행을 했는데 사람이 누군가가 생키를 알아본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찬양을 하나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생키가 찬양을 합니다. 그 찬양이 뭐냐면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여. 우리가 아는 선한 목자, 이거 아닙니다. <laughs> 말고 다른 미국 버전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여를 부르는데, 갑자기 그 찬양을 딱 듣는데 어떤 한 사람이 와가지고 묻는 거예요. 혹시 옛날에 이 미국 남북전쟁에 참여한 적이 없냐고. 참여했다고. 그때 북군의 옷을 입고 북군으로 참여를 한 적, 자기는 남군으로 참여를 했다는 거예요. 참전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밤에 몰래 기습을 해가지고 한 명을 딱 쏘려고 하는데 북군 옷을 입고 있어요. 북군 병사라고 딱 쏘려고 하는데 이 사람이 갑자기 찬양을 부르는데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여를 부르고 있더라는데, 근데 이 남군 병사가 자기 어머니가 그 찬양을 항상 부르던 거를 기억하고 있어요. 차마 쏠 수가 없었대요. 차마. 그리고 왔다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그 사람이 바로 생키였어요. 그러니까 놀랍게도 나를 죽이려 한 사람, 생키는 몰랐잖아요. 생키는 그냥 어느 날 밤에 하나님 앞에 찬양만 했던 거예요. 근데 그 찬양으로 어떻게 해요? 자기가 생명의 구원을 받았죠. 그 순간 생키가 그 사람을 끌어안고 울면서 시편을 노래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뭘로 살아요? 은혜로 사는 거예요. 많은 사람은 잊어버립니다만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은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 가운데 터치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알든 모르든. 나중에는 알게 됐지만 생키가 그때 알았어요? 몰랐죠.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와 여러분의 인생이 지금까지 지켜오고 살 수 있었던 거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뭐가 있어요? 손이. 근데 나중에 그걸 알게 되면 어떻게 해요? 잊을 수가 없죠. 우리가 모르니까 이렇게 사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믿자고요. 그리고 알게 되면 잊지 마시자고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라고요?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날마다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